일본의 성범죄는 알면 알수록 충격적입니다. 여름방학이 다가오면서 전국의 유치원과 초등학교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제 소아성애자들이 대대적으로 출동을 하려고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론과 교육계가 발칵 뒤집어진 상황에 황당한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라에서만 볼 수 있는 비상사태입니다. 지난 십이일 프레지던트 온라인판은 본격적인 여름을 맞이하면서 어린이 수영복은 소아성애자에게 좋은 먹이라는 제목으로 위험한 일본의 실태를 고발하고 경고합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아동 매춘 범죄는 줄어드는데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성범죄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상황에 아이들이 외출을 하지 않고 수영복을 입고 활동하지 않았을 때에는 잠시 주춤했으나 올해는 소아성애자들이 대거 활동에 나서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일본 경찰과 언론과 부모들은 비상상황이라며 연일 대책과 경고에 관한 정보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의 소아성애자들에 대한 사회범죄를 연구하고 있는 소아전문의 이마나시 요스케는 부모들의 상담이 대폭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모들은 어린 자녀들의 수영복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것이 소아성애자들의 먹이가 된다는 사실이 무섭다고 상담한다는 것입니다. 이마나시는 실제 어린아이들의 수영복 사진은 아주 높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 만나본 아동성범죄자들은 보육원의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유치원의 수영복 사진도 모두 수집하고 있다고 말했다. 부모가 아무리 조심해도 이 정도의 구멍이 있다는 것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최근에는 올라온 사진의 메타 분석 자료를 통해서 주소나 일상활동의 범위 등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이 때문에 실제 아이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가한 사례도 늘어나고 있다고 공개했습니다. 일본의 많은 소아 성애자들이 어린 아이들의 수영복 사진을 수집하고 그 사진 이미지를 검색해서 아이의 주소를 확인 후에 직접 찾아가서 만나고 여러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서 유치원의 홈페이지뿐 아니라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과 트위터까지 아이들의 수영복 사진을 계속 쏟아지면서 소아성애자들의 활동도 바빠지고 새로 유입되는 범죄자도 계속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마나시는 이렇게 수영복 사진을 노리는 소아성애자들은 처벌이 어렵고 실제 감옥에 넣는다고 해도 치료가 되지 않고 전국의 소아성애자는 계속 늘어난다고 지적합니다. 기고문에서 이마나시는 소아성애자는 정말 위험한 것이 데이터에 의하면 한 명의 소아성애자는 삼백팔십 명의 피해자를 양산한다고 분석한다. 특히 일본에서는 경찰청의 아동성범죄가 연간 총 이천오백팔십일 건으로 하루에 일곱 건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다. 실제 적발되지 않은 범죄를 감안하면 일본 내에서는 엄청난 숫자의 성범죄가 매순간 발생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글을 마치면서 이마나시는 아동 성범죄자들이 대부분 증거불충분으로 풀려난다. 형사처벌을 받을 정도의 구체적인 증거 확보가 어렵기 때문이다. 일본은 결코 아동 성범죄자들을 체포하고 해결할 의지도 없고 대책도 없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강력한 처벌을 해야 한다. 이대로 방치하면 안 된다라고 호소했습니다. 최근 여름방학을 앞두고 유치원과 초등학교에서 긴급한 교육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프라이빗 존 지키기라는 수영복을 입을 때와 수영할 때의 행동 지침입니다. 프라이빗 존은 수영복을 입었을 때 가려지는 부분과 입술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지역 경찰들이 유치원과 초등학교에 지원 나가서 프라이빗 존은 자신의 중요한 장소이면 누구에게라도 쉽게 보여주거나 만지게 하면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프라이빗 존을 지키는 여섯 가지 규칙을 잘 이해하도록 차근차근 설명해줍니다. 프라이빗 존은 나만의 아주 소중한 장소이다. 자신의 프라이빗 존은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고 만지지도 못하게 한다. 물론 다른 친구의 프라이빗 존도 보여달라고 하거나 만지면 안 된다. 만약에 누군가 보여달라고 하거나 만지려고 하면 단호하게 싫어라고 말한다. 친구가 누군가에게 프라이빗 존을 보여주고 있다면 바로 달려가서 도와준다. 조금이라도 수상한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믿을 만한 어른에게 말한다. 경찰이 이렇게 교육을 하면 어린아이들은 잘 알아요, 이런 경험이 있어요 라고 크게 반응을 하면서 서로 자신의 경험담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일부 유치원에서는 전문가를 불러서 인형을 보여주면서 아이들이 성적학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교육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사람이 절대 못 보는 장소에서 수영복을 갈아입는 방법과 구체적으로 프라이빗 존을 보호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아이들은 인형과 일러스트 자료를 이용한 교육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퀴즈 등을 통해 확실히 새기게 됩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전국의 경찰은 더욱 더 바빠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프라이빗 존 지키기 동영상 교육 자료를 보여주면서 프라이빗 존이 얼마나 소중하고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학교와 교육단체들도 여름에 조심해야 하는 에스엔에스 사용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신과 친구들의 사진을 올리면 나쁜 사람들이 수집해가지고 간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일부 나쁜 어른들이 친구들의 수영복 사진을 가지고 갈 수 있다고 알고 절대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일본에서는 소아성애자들에 의한 피해 아동에 대한 심리치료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조사에 의하면 아동의 이십 퍼센트가 나쁜 사람에게 피해를 입었다고 밝힐 정도로 피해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엔에이치케이의 어린이 프로그램 I Love Me에서는 괜찮아, 너의 잘못이 아니야 라고 가르칩니다. 최근에 대형 출판사 신조사에서 발행된 그림책 My Heart and Happiness도 스스로 자신을 치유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부모들에게도 성범죄를 당한 어린 자녀에게 절대 화를 내면 안 된다. 자신의 잘못으로 인식하고 평생 자책하게 되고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오지 못하게 된다. 무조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라고 위로하고 여전히 너는 소중하다라고 격려해야 한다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아동 전문가들은 현재 일본에는 전문 상담기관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 부모와 선생을 제외하고 편하게 상담할 수 있는 어른이 필요하다. 부모 이외의 성인에게 상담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위해 전국에 최소 백 개의 상담센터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작은 지역에 촘촘하게 상담센터가 있어야 많은 어린이들이 즉각 상담을 요청하게 되면서 어린이 상담 치료에 큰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어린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활동이 강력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동을 상대로 하는 범죄가 너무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어제는 범죄학 교수가 이제 여름방학이 다가온다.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범죄자가 주로 출몰하는 두 장소가 있다. 라는 특별기고를 올렸습니다. 쇼핑센터와 공원을 지목하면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오는 곳이고 부모들이 잠시 한 눈을 팔면 아이를 쉽게 데리고 갈 수 있는 장소라고 설명합니다. 실제 일본에서 이루어지는 범죄 중에 상당수가 쇼핑센터와 공원에서 아이를 잃어버렸다. 그 범죄자가 지켜보고 있다가 데리고 갔다라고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오 일에는 여자스파라는 여성 전문지가 여름이다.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성범죄를 조심해야 한다며 자녀를 보호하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수영장에서는 아이들에게 절대 눈을 떼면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이용자가 많은 풀에서는 서로의 몸이 부딪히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성범죄자가 자녀 주위에서 계속 돌아다니는 것을 모를 수가 있다고 경고합니다. 물이 뿜어져 나오는 분수대 물놀이장처럼 가벼운 옷을 입고 뛰어노는 곳에서는 멀리서 촬영을 하는 성인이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소아성애자들이 어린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면서 노출되는 신체를 찍으려고 항상 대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온 사방에 최고의 카메라 장비를 들고 아이들을 노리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여름방학이 다가오면서 연일 언론에서 이런 주제의 기사들이 쏟아지는 것을 보면서 도대체 이런 나라가 또 어디에 있나라고 궁금했습니다. 성범죄 유형 등을 보면 전 세계 유일한 국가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현재 비상이 걸린 일본 사회와 교육계이지만 수백만 명의 소아성애자들이 최첨단 카메라를 챙기고 있으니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놀라운 섬나라입니다.